다들 뭐하고 지냈어요? 그 사건 이후로.
왜? 너무 고프다.
정확한 사연을 일단 잘 몰라서. 예. 이의제기.
뭔 소리야, 그거 들었잖아. 왜 얘기 안 해줘?
<laughs> 정확한 사연을 몰랐는데 특정 인물에 대한 뭐 혐오 비하 발언이 오늘 적혀 있어가지고
담향이 코를 우리가 계속 놀렸는데 담향이가 싫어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다면 그거일 수도 있다.
그 확률이 높다며.
<laughs> 그걸 수도 있다.
쫀득.
나 잠깐만 이거 좀.
내가 여자냐.
인사해줘!
아, 기다려봐.
왔잖아! 나 먼저 인사해줘!
은별님 왔어요, 님들.
와 해줘.
와.
오팡! 나 뭐 바뀐 거 없어?
별로 안 궁금해, 바뀐 거.
나 뭐 바뀐 거 없어? 나 오늘 청담 갔다 왔는데.
그래? 왜?
미용실 갔다 왔다고. 이쌤한테 누구누구 받은 줄 알아, 연예인?
어. 누구랑 받았는데?
한소희, 화사, 태연, 문별, 현아.
어. 그리고 김은별?
라인업 쩔지?
<laughs> 라이션에.
<laughs> 우리 선생님 수치예요!
근데 너 오늘 왜 이렇게 낯빛이 어둡냐? 어?
아, 너 오늘 3시간 잤어.
아, 그래?
어.
<laughs> 아니 근데 너 오늘 뭐 하는데 끝나고?
아! 끝나고 뭐 없는데?
그래?
나 방광이 터지는 줄 알았어.
이쁘시네요 수박보단.
왜?
뭐 어디 사는지 공개 안 했지?
말하.
그 지역이 어느 정도인지, 뭐 경상북도라든지.
아, 그건 괜찮아. 아, 그런 거 말해도 돼.
서울 살아요, 이 오빠.
아니 그거 다 알아, 그거는. 무슨 씨. 아니 어이가 없네 지금. 어? 어, 아,
그 청안에서 이제 그 청담이 강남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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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여기까지 가는데 와, 쉬를 못 참겠는 거야. 한강공원으로 빠진 데가 있대? 한강공원으로 빠졌어. 공영주차장에 차를 세웠어. 근데 뒤에 아저씨들 이렇게 앉아있는겨. 아저씨들 중에 한 명이 슥슥슥 다가오네.
아,
화장실 찾으세요? <laughs> 이러니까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거기서 싸래.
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아, 네! 이러고 골로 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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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단지가 하나 있대? 딱 들어갔는데 화장실 있는 거야. 남자 화장실이더라고. 난 인간이 지성인이게 다시 나왔지. 2층으로 올라갔어. 들어가서 아! 이러고 최근에 차 스탬프 갈았어.
그럼 왜 갈았어?
방송에서 말할 수 없어.
너 씨, 차에서 뭐 했어?
아니야.
야!
아, 그거 봐.
아니 이게 무슨 짓?
쫀득.
와, 나 쓰레기다 너.
오빠 씨 이렇게 나오겠다?
와,
와 이렇게 나오겠다?
얼마나 격렬하게 차를 몰았길래.
오빠!
어? 왜?
나 진짜 억울해. 내가 한 거 아니에요, 님들.
남이 하면 더 문제인 거 아니야?
아니 씨, 바깥쪽이라고, 바깥쪽! 바깥쪽이라고!
밖에서 했다고?
아니!
<laughs>
아, 진짜 개짜증나네. 아니에요, 그런 거 안.
은별아, 너 화끈한 아이였구나 너. 어?
<coughs> 이런 거 이제 넘어가는 방법 알았어.
뭔데?
아, 밖에서 했어요.
밖에서 했대요 님들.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뭐야, 노잼으로 해줘야지 왜 그렇게 인정해버려. 어?
너가 했다며.
안 했어.
뭘?
어?
오늘도 갱생 쫀득
나 참았다 방금. <laughs> 알지? 나 오늘만큼 정지 안 매길 거야.
오케이. 쫀득.
둘 다 편했어?
그래, 잘했어. 야, 담향아, 너 안 본 새에 코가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구라 같은데? 응?
정지를 또 먹고 싶은가 봐. 얼굴 보자마자 또 코 얘기를 또.
아이, 담향아, 아이 좋아해야지.
아이 좋아.
알죠? 그러니까
코가 좀 커졌지 뭐예요.
운동 가긴 해?
운동 나 되게 꼬박꼬박 나가.
왜 살이 안 빠지지?
오랜만에 봐서 <laughs> 이 오라버니가
<laughs> 아, 미안.
머리 스타일들이
나 살 많이 빠졌어.
어떻게 빠지는 거야 오빠? 그게 더 신기하다. 술도 많이 안 먹잖아 오빠는.
나 술 많이 마시지?
이 자랑이다. 알지? 술찌들이 원래 잘 먹는다 자랑하는 거. 야 너는 진짜 어디 가서 술을 먹을 수 있다고도 하지 마. 평생 나한테 술 먹자고 한 적이 없는 애인데 나한테
라라는 실망
어.
갑자기 야 오늘 한잔 하자 이랬는데 홍대래.
어.
그래서 갔다?
어.
거기 이제 막 공룡에 간 거야.
어.
가서 이제 아 일단 소주를 못 먹으니까 난 소주를 먹고
음.
나 생맥.
생맥 500을 시켰다?
어. 어.
3분의 1을 마시고 나가서 이제 다른 술집도 가보고 싶대.
음.
이제 홍대에 왔으니까.
어. 어. 500 마시고.
<laughs> 중코에 가서 300을 시켜서 그것도 다 먹대
어. 어. 어.
다 먹었어.
또.
300 다 먹었어?
300을 다 먹고 여기가 레전드야.
왜?
<laughs> 클럽에서 이제 보틀을 준 거야.
어.
그냥 마시라고.
아, 어.
데킬라 줬어, 데킬라.
아니, 바트를 줬어?
데킬라를 줘서 야 은별아 일로 와봐.
어.
입 벌려버려서 내가 데킬라를 한 번 넣어줬더니 마시다가 <laughs> 그렇게 안 들었어.
미친 거 아니야?
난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 한 잔 더 마시라고. 한 잔 더 마시라고. 아니 나는
쫀득. 오늘 왜 이렇게 핫하게 입고 왔어, 오늘? 그럼.
오빠랑 키스하기로 했잖아.
진짜 지랄하지 마, 제발, 일주야.
아 일로와 일로와 넘어가 넘어가.
다들 뭐 하고 지냈어요? 그 사건 이후로.
뭘 했다고 해야 할까?
뭔데? 왜?
운동을 했다고 하면 누구도 안 믿어줄 것 같아서.
아니, 근데 운동하고 난 후로 뭐가 바뀐 게 있어?
살이 빠져.
담향아?
뭐야?
살 막 빠지지 않아?
쪘어! 체중 증가, 근육량 증가, 체지방 증가 됐던데?
그게, 그니까.
너 뭐 한 거야?
모르겠어.
희선이 빡쳤다.
아, 나 변한 거 있다.
그래도
술을 끊었어. 그때 우리 먹은 게 마지막이야.
아, 진짜?
그 뒤로 한 번도 안 마셨어.
아,
나 저번 주에 코로나 걸려가지고 일주일 동안 술을 안 마셨더니 살이 4kg 빠졌더라.
오빠 끝나자마자 바로 술 먹었잖아.
맞아.
그런 거 같더라.
지금 3일 연속으로.
미쳤나 봐.
뭐
나 노방종 할 때 상식 테스트 10개 봤다. 나 그린벨트도 알아.
쫀득.
그린 벨트 그거잖아. 초록색깔 벨트.
너 루즈벨트는 알아?
좀 늘어나는 벨트인가?
야, 넌 왜 대답 안 해?
루즈 벨트 뭐야?
모르겠어?
헐렁하면
너 알아?
그린벨트의 반대말이잖아.
오빠 루즈 벨트? 루즈 벨트 알아?
넘어가자.
오빠 모르네!
한양대!
넘어가자.
한양대!
쫀득.
우리 오빠 군대 가면 면회 가주자. 교복 입고 면회 가서 오빠 이거 하고 싶어.
제발
<laughs> 면회 가서 너무
나는 6살짜리 꼬마애 손잡고 가야지.
나 웨딩드레스 입고 갈게.
거기까지
그 정도로 하면 나 찍혀 진짜로. 뭐?
어쩌라고. <laughs>
근데 오빠 군대 갈 때 인싸되는 법 알려줄게.
뭔데?
최근에 트수들이 알려줬거든?
어.
요즘은 넥스트 레벨로 경례한대.
우리 아이돌인데 지금 미쳤는데?
스피드로 기다릴게 써서 보내서 연병장 땡땡
야, 너네 뭐 준비했어?
아니.
어?
동적인증.
진짜 인싸 경례법이래 오빠.
깜짝 놀랐어. 와.
그래서 나는 딱 가가지고 역캠 전화 한번 딱.
응. 나 전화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못 받아주는데?
괜찮아, 너한테 안 부탁할 거야, 은별아.
괜히 기대.
<laughs> 존나 어이없네.
아, 근데 둘이 아까 그림체가 비슷하지 않냐?
안 닮았어. 굳이 고르자면 너랑 닮았지.
아, 그거
나는 왼팔 오빠랑 닮았어.
그건 맞아.
맞아. 진짜 같이 붙어 있으면은 남매인 줄 알아요.
저거 하라 그래서 진짜 하고 싶어졌어.
뭘?
어, 그래 하자니까?
페타매트.
그 페타메트 해.
코씨름도 해주면 안 돼?
코씨름은 뭐야?
코 이렇게 대고 누가 넘어가나.
아, 근데 얼굴 너무 가까워서 불쾌할 것
어.
아, 그래?
같다.
그니까.
서로 그렇게 하겠다.
어?
아, 근데 인기가 많은 상이야, 진짜.
여자한테 인기 진짜 많아.
그래?
왼팔 여자한테 인기 진짜 많아.
보통이 아니구만, 왼팔이. 아니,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
서린이 섬세해, 되게
왼팔이?
많아?
사람이.
오빠도 여자 많다는데?
나는 뭐 다 비즈니스. 나는 이제 좀 조심하는 편.
편의점 가서 탁 쫙 사주고.
방송에서는 혼자 있는 게 좀 편해.
맞아.
그래야 또 뭐야 뭐야 하고 또 어?
상대방이 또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그럼 차라리 결혼을 해.
결혼하라고?
응.
누가 있어야 결혼하지.
결혼하고 싶은 스타일의 여자.
어, 우리가 구해줄게.
나 근데 주변에 항공과 동기들 개 많아.
야, 너 친구 없잖아.
그래?
다 개 이뻐.
그래? 쫀득. 오늘 1등 하는 사람한테 원하는 사람,
아, 맞아, 남자.
맞아.
내 본인만 모르는 거지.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원하는 사람은 소개팅 시켜줄게.
악쓰고 거부해도 데려와 줄 거야?
모르는 척하고 데려올게.
오빠! 그거 알아?
아니, 그래서 원하는 스타일이 뭔데? 잘생긴.
근데 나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어.
남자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얘 취향이 있어, 맞아.
아, 내 취향이 있어?
화려한 외모가 아니고 깔끔, 단정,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좀 이제 정돈된, 좀 지적인 느낌.
깔끔, 맞아, 맞아.
알았어, 일단 오케이. 담향이는?
나는 무조건 약간 재밌어야 돼.
아, 웃긴 사람.
날 항상 웃게 해줘야 돼. 좀 날 행복하게 해피바이러스가 넘친 사람.
어.
주둥이?
아이, 참, 이 사람들이.
주둥이야말로 인싸픽 해피해피빔인데?
그치. 여자 팬들이 엄청 많아.
우와, 짱이다.
여성.
어쨌든 나 그래서 좀 에너지 넘치고 밝고 약간 좀 재밌고 웃긴 사람.
에너지 넘치고 밝은 사람.
긍정적인?
나는 섹시하고 잘생긴 사람.
섹시한 기준이 뭐야?
약간
어.
뭔지 알 것 같아.
뭔데?
뭔데?
왜 방송에서 말 못하지? <laughs>
아니 근데
아, 마이크 꺼, 마이크 꺼.
아, 분위기가
분위기로도 약간 그런 섹시함이 있어.
아, 태페미!
약간 손석구 느낌.
핑맨 08 이런 느낌?
핑맨님 얼굴을 모르고 0828님은 그치.
아.
잘생겼잖아.
08 인기.
팬이면은 미미짱 어때?
오!
근데 엄청 마르시지 않았어?
오.
키가 엄청 크고 골격이 엄청 커.
아니야.
어, 그래?
응.
내가 봤던 스트리머 중에 제일 잘생긴 게 초롬 오빠고 그 다음 미미짱이야.
다들 멋진 분들입니다.
아, 초롱 오빠 잘생겼지.
아, 정말 잘생겼지.
그래? 그 정도야?
아, 미미짱 오빠도
미미짱은
밈
잘생겼어.
분위기가 장난 아니야.
잘생겼어. 어.
어, 진짜?
어. 책 들고 가라.
살짝 더 귀여워.
예술가 느낌이라고?
예술가상. 어.
이상형 뭐야?
나 이상형?
이거 말해봐.
일단 말해봐.
일단 성격은
키! 키!
외모는 좀 많은 사람.
어.
좀 slender형.
태연상.
아, 제가 또 1.75 태연이
아, 진짜 지랄.
머리색 74kg 중에 태연 제일 닮은 사람이야, 얘가.
아니고 <laughs> 머리.
1.5세였는데 최근에 더 쪄가지고 1.75로 올라갔어.
1.5에서 1.75까지 올라왔어? 와.
성격은?
성격?
응.
좀 살짝 현모양처상.
현모양처.
아,
은별 현모양처가 뭔지 몰라?
알아.
너 내조 잘해?
잘할 수 있지.
너 돈 관리 잘해?
어떻게?